원데이클라쓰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아입니다. 오늘은요 드디어 원데이클라쓰 바로바로 이분과 함께합니다.
와, 안녕하세요.
<laughs>
저는 스마트한 라이프스타일을 위해서 좋은 기계 막 샀는데 잘 못 쓰고 처박아 놓는 분들 계시잖아요.
음. <laughs>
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 리지라고 합니다.
네.
네.
와. 네, 그래서 오늘은 크리에이터 리지님을 모시고 우리 사과농장 주인분을 모시고 <laughs> 아이패드를 잘 쓰는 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.
<laughs>
저는 아이패드 첫 화면에 그림 그리는 어플들이랑 이 영상 어플들.
음.
넷플릭스, 왓챠, 웨이브, 티빙, 유튜브 이런 애들이 가득 있거든요.
어.
어, 그래서 아이패드를 좀 잘 쓰고 싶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아주 제대로 활용할 수 있을지 이런 걸 좀 배워보고 싶었어요.
아. 근데 솔직히 이 정도만 써도 진짜 잘 쓰는 거긴 하거든요.
네.
왜냐면 진짜 이거보다 더 극한으로 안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래도 어쨌든 좀 더 다양한 범위에서 쓰실 수 있게 제가 조, 조금 알려드릴게요.
<laughs> 음. 그렇죠. 음.
<laughs> 네.
좋습니다. 네.
저는 일단 앱이 좀 많은데 이게 다 너저분하게 있는 거는 나중에 찾기가 어려워가지고 일단 폴더로 이렇게 넣어놓은 상태고요.
아, 네네. 음.
근데 솔직히 이렇게 폴더 찾아서 안 쓰고 검색해서 이렇게 씁니다.
네. 아, 진짜요?
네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바로 검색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쓰고, 근데 진짜 많이 쓰는 애들은 이렇게 밑에 깔려 있고, 제가 또 이제 넬나샵이라고 디지털 문방구를 또 운영을 하거든요.
어. 네네네. 어. 음. 네네. 네. 그쵸, 그쵸. 음.
그래서 이런 배경화면 같은 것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꾸미는 편이에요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네.
중요하죠, 중요하죠. 저도 넬라샵에서 그 다이어리 플래너 구매를 해가지고 엄청 잘 쓰고 있죠.
어. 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
굿노트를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쓰는 것 같아요.
아, 그쵸, 그쵸.
거의 플래너를 쓸 때 많이 쓰고, 근데 저는 사실 엔에프피라서 P형 인간인데 그냥 노력을 해서 하는 편이에요.
예. 음. 네. 네. 음. 우리 제이를 약간 꿈꾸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그 굿노트에 대해서 살짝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. 아, 네. 저 이게 되게 장사꾼 모먼트인데. <laughs>
<laughs> 장사꾼 모먼트래.
아무래도 저는 넬나를 운영하고 있고 이제 넬나의 서식으로 대부분 채워져 있긴 한데 막 이렇게 노트 필기할 때도 쓰고 하고 있어요.
예. 그렇죠, 그렇죠. 음, 음. 그니까요. 와. 진짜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뭔가 노트를 저도 하기는 하는데 뭔가 노트 같다는 느낌이 안 들 때가 있거든요.
음. 어.
근데 진짜 노트로 되게 잘 활용하시는 것 같아요.
근데 저는 이제 종이를 거의 안 써요. 진짜 포스트잇 가끔 쓸 때 말고는 진짜 안 써서.
아. 아, 진짜요?
네.
한 이 년 전부터 제 목표는 아이패드로 다꾸하는 거였는데 늘 아날로그 다이어리를 <laughs> 결국에 다시 손으로 막 찢어가지고 붙이게 되는.
<laughs> 오. 맞아요.
그래서 이따가 이천이십이 년에 아이패드로 다이어리 꾸미는 법? 약간 요런 것도 살짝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너무 좋습니다.
네.
제가 알려드릴게요.
네.
일단 다이어리는 이거 전에 썼던 거 먼저 조금 보여드리면, 그러니까 이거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 조금 더 막 화려하게 쓴 건데, 사실 저는 이렇게 쓰는 날도 있고 진짜 컨디션이 안 좋으면 그냥 이렇게만 쓸 때도 있어요.
네. 아, 네네네. 네네. 귀여워. 음. 그렇죠, 그렇죠. 저도 그래요.
근데 이렇게 해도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라서 그걸로 뭔가 스스로 자책하진 않는 편입니다.
<laughs> 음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저는 예를 들면 이번 주에 중요하게 해야 되는, 가장 집중해야 되는 걸 여기다 적고, 네, 그리고 이제 우선순위, 우선순위에 일, 이, 삼이 있는데 그중에 제일 위에요.
<laughs> 제가 있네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예예예.
네, 이렇게 해서 적고, 근데 이런 거를 설정을 안 하면 이제 갈팡질팡 하잖아요.
<laughs> 음.
적어놓으면 좀 저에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음.
근데 디지털 플래너의 장점은 이걸 그냥 복사해서 그대로 여기다 넣을 수 있잖아요.
네. 아, 그쵸, 그쵸, 그쵸.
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계획을 잘 해두면 이제 그 날마다 이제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고 체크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, 근데 여기 메모장으로 쓸 수도 있는데 그냥 이제 저는 열 시부터 뭐, 뭐 하고 열한 시부터 뭐 하고 이렇게 좀 세워놓는 편이에요.
음. 음. 음.
그리고 나서 변동된 건 이렇게 체크하고.
와. 네. 오. 저는 쓰다가 말았어요. 저도 이제 넬라 챌린지 이거를 한창 썼었는데 제가 이제 다이어트를 사월에 시작을 했어가지고 초반에 막 진짜 열심히 썼거든요.
아, 네.
요러다가 이제 지금 다이어트를 조금 소홀하게 하고 있어가지고 뒤로 갈수록 내용이 없어집니다.
음. <laughs> 그래도 진짜 잘하신 것 같아요.
네.
이게 넬나 뜻이 원래 내일을 나답게를 줄여서 넬나거든요.
나답게. 네.
그래서 저희가 약간 모든 사람들이 계획하고 기록해서 더 나다운 삶을 만들어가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만든 건데 뭔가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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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선생님들은 다 원래 이렇게 따뜻한가요?
<laughs>
<laughs>
근데 이제 저도 이거를 습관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어쨌든 꾸역꾸역 쓰는 거라서 어떻게 하면 내가 이거를 놓치지 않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, 솔직히 어떤 걸 쓰든 간에 내가 딱 시간을 정해두는 게 좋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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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.
저는 그래서 출근을 해서 그냥 앉으면 바로 하루 할 일을 정리해요. 그게 뭐 조금 길 수도 있는데 뭐 짧을 수도 있고, 근데 그 시간이 사실 아깝지 않거든요.
어. 네네네. 음, 음.
나중에 다 지내고 나면.
음.
그래서 그렇게 딱 시간을 정해주는 거? 근데 그 시간이 꼭 아홉 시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약간 행동으로 정해두는 거죠.
어. 네네네.
예를 들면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고 뭘 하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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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게 몇 시든 상관없이 나는 그 다음에 바로 이 일을 한다. 약간 요런 식으로.
아, 그럼 주로 이제 그 아침 시간에 요걸 쓰시는 편이에요?
네.
아.
근데 밤에 쓰시는 분들도 좀 계세요.
네네네.
그래서 자기 전에 내일 거 미리 계획해두겠다 이렇게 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아침에 하는 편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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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아요. 몸으로 습관화하는 게 오히려 더 저도 잘 맞는 편이어가지고 좋은 팁인 것 같아요.
음. 어, 앞으로 그렇게 해보시면 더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.
오, 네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다꾸를 막 사실 알려달라고 하셨지만 그렇게 막 엄청난 다꾸를 잘한다 막 이런 건 아닌데 그냥 아, 약간 약간 이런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서 포인트를 주고 있거든요.
<laughs> 네. 네. 예, 예. 아이패드 팁이 있잖아요. <laughs> 그렇죠. 음.
스티커를 가져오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는데 앨범에 저장을 해놓고 이렇게 원하는 스티커를 가져온 다음에 자르기를 누르고 이제 여기서 뭐 원하는 사진을 요만큼 해서 가져오는 방법도 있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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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 네.
스티커 정리를 하겠다라고 마음 먹으면 사실 여기 스티커 기능이 생겨가지고 네, 여기다가 스티커를 자주 쓰는 걸 저장을 해놓는 거예요.
네. 아, 이게 스티커구나.
그래서 네, 이거 한번 꾹 누르고 편집을 누르면 얘를 그래픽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.
아. 네.
그렇게 해서 원하는 폴더를 만들고 거기다 저장을 하는 거예요.
아, 그러면은 이게 별 눌렀을 때 뜨는 거예요?
네, 근데 이제 문제는 얘가 스티커를 낱개로 저장하면 쓰기가 편한데 이렇게 한 판으로 다 이렇게 하면 이거를 일일이 다 잘라야 되니까 약간 하나씩 쪼개서 해놓는 게 더 좋기는 해요.
오. 네. 음. 아, 약간 노가다네요?
네, 처음에는 좀 노가다가
<laughs>
아이패드로 이렇게 굿노트를 가장 많이 쓰고 있고 그 다음으로는 이게 피피티 같은 거 만들 때 키노트를 좀 쓰고 있는데 컴퓨터로 작업을 해도 제가 맥북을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랑 연동이 돼서 여기 가볍게 갖고 다니다가 수정을 할 수 있고 이게 좋아가지고 그다음에 기본 폰트 같은 거가 안 예쁘잖아요.
네네. 네. 네네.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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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폰트를 다운받아서 이렇게 설치를 해놓, 해놓을 수가 있어요.
네. 음, 음, 음.
그래서 그거는 이 아이폰트라는 앱이 있는데 여기다가 그 폰트 파일을 옮겨 놓으면 이렇게 해서 허용해가지고 여기다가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.
네. 네.
그러면 이제 피피티나 뭐 프로크리에이트 같은 데서 내가 원하는 폰트를 쓸 수 있고 굿노트 같은 것도 막 내가 손글씨가 안 예쁘다 그러면은 타이핑을 할 수도 있잖아요.
음, 네. 네. 아, 그쵸, 그쵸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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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아, 귀여워.
<laughs> 근데 또, 또 다른 어플이 있는데 여기서 제가 이 셀비펜 스크립트라는 앱을 깔아놨는데 이게 요 앱인데 요거를 제가 이렇게 누른 다음에 설정해서 키보드에 추가를 해놓으면 텍스트를 타이핑 말고 손글씨로 입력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.
네. 네. 오. 네. 아, 네네네네.
근데 그게 원래 이 애플 미국 놈들이라서 <laughs> 영어만 됐었는데 네, 이 셀비펜 스크립트를 해놓으면 한국어도 가능해서 예를 들면 제가 뭐 이렇게 막 써도 엄청 인식을 잘해요.
네. <laughs> 아, 예. 어. 우와.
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약간 필기는 필기대로 하는데 디지털 글씨로 이제 입력이 되는?
우와. 우와.
그래서 이런 식으로 쓸, 쓸 수 있고, 뭔가 손글씨 폰트 같은 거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면 그거 설치해놓고 그렇게 쓰셔도 괜찮습니다.
오. 음. 어, 너무 신기했어, 지금.
<laughs> 그리고 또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앱이 아까 전에 그 키노트라고 했는데, 이렇게 그냥 간단한 이렇게 표 같은 거 이렇게 간단하게 그릴 수 있잖아요.
우와. 네. 네. 아, 네네네.
그래서 이 이미지를 편하게 편집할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텍스트 그냥 바로 입력하고 표하고.
아.
그래서 학생분들이 쓰실 때 진짜 많이 쓰는 어플이 되지 않을까.
음,
근데 또 게다가 파워포인트는 유료인데 이건 무료예요.
음. 음.
아이패드 있으면 공짜로 쓸 수 있단 말이죠.
<laughs> 음.
그래서 진짜 추천드리고, 다음으로 많이 쓰는 앱 중에 하나는 이 프로크리에이트거든요.
아, 네네네.
인스타그램에 가끔씩 그림을 그려서 올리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럴 때 이런 식으로 그려서 올리고 있는데, 이게 저는 이게 썸네일 같은 거 할 때도 여기서 이렇게 꾸미거든요.
아, 네. 음. <laughs> 귀여워. 음.
근데 이제 움자를 만들 수 있어요.
아, 맞아요. 그니까요. 저 듣고 깜짝 놀랐어요.
이게 움직이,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설정 모양 있잖아요.
예. 네.
캔버스에 들어가고 애니메이션 어시스트를 켜주면 이 움자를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.
네. 어? 아. 네.
이렇게 해서 그래서 어시스트 켜주면 이게
네. 그다음에 또 추가를 하면 아. 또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꼬물꼬물거리게 나와요. 네, 맞아요. 음. 저는 영상 할 때도 이런 거 가끔 막 넣거든요. 네네네.
이렇게 할 수 있고, 설정으로 프레임도 뭐 조절할 수 있고, 그래서 이렇게 쓰면 네, 그쵸, 진짜.
아, 그니까요. 음. <gasps> 너무 쉽다. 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
음, 제가 또 알죠.
꾸물꾸물거리는 거.
영상을 보면 딱 나오니까.
와.
그래서 이거를 저장할 때 공유한 다음에 움직이는 피엔지로 하고, 만약 여기 배경이 없으면 영상에다 바로 올릴 수도 있어요.
네. 음. 그쵸.
그래서 되게 좋습니다.
아, 꿀팁.
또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는 노션을 많이 쓰는데, 사실 노션이 꼭 아이패드에 적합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.
음.
근데 피씨에서도 쓸 수 있고 그 아이패드에서도 쓸 수 있으니까 어디 갔을 때 피씨가 없더라도 쓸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이거든요.
네. 음.
archiving 같은 걸 하기가 되게 좋아요.
음.
이게 업무 툴이어서 사실 개인적으로 쓰기는 그렇게 쉽지 않은데, 그래도 뭔가 저장해놓고 보관해두고 싶은 게 많다 하면은 추천드리는 이런 식으로 대시보드가 이렇게 있고, 저는 이제 주로 뭐 영상을 만든다라고 하니까 이렇게 이런 걸 만들어 놨거든요.
음. 어. 네. 네.
그럼 이제 이 프로젝트는 어떤 거를 위한 프로젝트인지 쓰고, 그래서 이제 대본 같은 것도 여기다 남겨놓고, 그다음에 뭐 레퍼런스 있으면 그 자료 넣어놓고 하는데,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올렸을 때 이렇게 올려두고 이런 식으로 쓰고 있고, 이거를 어떤 분들이 쓰면 좋냐라고 물어봤을 때 굿노트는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뭔가 적는 용도, 노트하는 용도로 쓰고, 거기다가 구구절절한 내용을 다 쓸 순 없잖아요.
오. 세상에. <gasps> 네네네. 오. 이야. 네. 음. 네네네.
그러니까 그럴 때 그 구구절절한 내용을 노션 같은 데 정리를 하는 게 좋은 거죠.
음.
왜냐면은 메모 앱, 어플도 되게 많지만 그런 데는 그냥 체계가 필요한데 그 체계가 없잖아요.
네네.
근데 여기는 이런 그런 위키라고 하죠.
음음음.
그런 걸 다 만들 수가 있어서 되게 좋고, 그리고 웹페이지 같은 것도 만들 수 있어요.
음. 오.
그래서 포트폴리오를 제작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, 그 다음에 이 마인드노드라는 게 있는데 저도 이거를 많이 쓰는 건 아니지만 제가 옛날에 책 작업을 했을 때 이게 책은 목차가 막 있잖아요.
아. 네. 음, 네. 네네. 그쵸, 그쵸.
근데 그거를 약간 생각 정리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앱이에요.
오.
그래서 네네.
아, 마인드맵하는.
근데 그거를 손으로도 할 수 있는데 아이디어를 낼 때 손으로 하고 이건 정리를 할 때 느낌?
그쵸, 그쵸.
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
우와. 진짜 정리왕이시네. 이야, 대단하다.
어차피 이렇게까지 생각 정리를 할 일이 그렇게 많진 않아서 그때 책 작업할 때 쓰긴 했는데 이제
그쵸, 그쵸. 예, 예, 예. 그래도 이 필요한 순간이 있잖아요. 딱 해놓고 나중에 볼 수도 있고.
네, 맞아요. 그래서 이런 거 하고 싶다 하시면 이거를 추천드립니다.
음. 오.
그리고 아이콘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
이제 이모지피디아라고 있어요. 이모지를 좀 이미지나 바로 타이핑할 수 있게 해주는 거거든요. 예를 들면 요거를 이렇게 하면 타이핑으로 카피를 해서 바로 쓸 수 있고, 아니면 이걸 이미지로 저장하고 싶은 때가 있잖아요.
네. 네.
예를 들면 아이콘으로 쓰고 싶은데 텍스트로 하면 텍스트가 갑자기 깨지거나 할 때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바로 끌어다가 쓰는.
네. 아, 우와. 오.
네, 그래서 이건 다이어리 쓸 때도 많이 쓰고, 아니면 아까 전에
<gasps> 좋네요. 저 매번 그 T 해가지고 거기서 이모컨, 이모티콘 들어가서 막.
네, 맞아요. 맞아요. 찾기도 어렵고, 근데 여기서 하면은 너무 좋고, 만약에 이게 텍스트가 없어도 깨지지 않고, 그다음에 노션 같은 데서도 그 왜 아이콘 같은 걸 많이 쓰잖아요.
어. 네네. 음. 네, 예, 예.
그럴 때도 이거를 저장해 놓고 쓸 수 있고, 그래서 많이 씁니다.
오. 좋다. 이야, 알차네요. 뭔가 <laughs> 저는 또 쓰는 것만 워낙에 쓰는 사람이어가지고 어, 되게 재밌네요.
<laughs> 아,
보기만 해도 재밌고 벌써 내가 정리를 다 한 것 같은 기분이.
이제 알았으니까 써보셔야죠.
<laughs> 네. 예, 열심히 한번, 네네, 해, 해야겠죠. 네, 그렇습니다. 어, 오늘 내용이 상당히 방대했는데.
아, 정말요? 전 이게 편집이 어떻게 될지 너무
<laughs> 이천이십이 년 다이어리 미리 쓰기.
어, 좋아요.
네. 웃기지 말고 잘 써보거라. 약간 그런. <laughs> 네, 선생님.
너무 좋아요.
<laughs>